이번 이야기는 다그님 제보 폐공장 이야기. 안녕하세요, 다그입니다. 오늘 동아리 활동이 끝나고 폐공장 주변에 사는 애들과 놀다 제가 폐공장에 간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애들 얼굴을 보니 정색하면서 놀라있는 겁니다. 저는 아, 이놈들 내가 폐공장 탐험하고 다녔으니 감탄한 거겠지 하며 웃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친구 C가 저에게 말하더군요. 야, 너 거기 왜 갔어? 야, 거기 가면 귀신 들려 병신아. 에? 아, 이상한 소리 마. 난 거기 갔다 와도 아무 일 없었는걸? 이렇게 저와 C가 이야기를 했고 듣고 있던 B가 말하더군요. 내가 그쪽쯤에 초등학교랑 다 다녀봐서 거기에 대해서 괴담을 알거든? 그거 이놈한테 이야기해주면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였고 C와 E가 동의를 하였습니다. 저는 이런 이야기 해주면 나야 고맙지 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럼 이 공장의 괴담에 대해서 순서별로 나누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이 공장 안에 새벽 3시 부서진 천장 문 쪽에 들어가면 혼자 흐느끼며 울고 있는 아이가 있다. 그 아이를 보며 귀신이 들린다고 한다. 두 번째, 제가 이곳을 촬영했는데 경고문 보셨나요? 그 집 주인이 이쪽에 들어온 걸 보며 낫을 들고 쫓아온다고 하더군요. 뭐 이건 그냥 어딜 가도 듣는 이야기 이라서 무섭지 않더군요. 그리고 세 번째, 전 여기서부터 조금씩 소름이 돋기 시작했습니다. 옛날 이 공장은 폐공장 된 지 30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원래는 의자 공장으로 있다가 점점 사장이 돈을 벌지 못하고 유리창과 문을 다 깨부수고 불을 질러 자살했다고 합니다. 자기의 자식과 함께. 네 번째, 중학교 4명 정도 되는 패거리들이 담배를 걸리지 않기 위해 폐공장 2층에 들어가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고 한다. 한 학생이 옆 친구에게 담배 좀 달라고 하였고 한 학생은 라이터를 들고 불을 붙여주었다고 한다. 그리고 그 라이터로 불을 붙인 학생이 말하였다. 여기는 들어오면 안 돼. 우리 아빠가 화내. <laughs> 하며 사라지고 그 학생 패거리들은 놀라서 소리질렀다고 한다. 불을 붙인 그 라이터는 이미 기름이 떨어진 지 오래고 라이터는 부싯돌도 떨어져 있었다고 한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이건 친구들이 직접 경험한 거라고 합니다. 친구들도 캠코더를 들고 사진을 찍으러 갔다고 합니다. 그 친구들은 제가 가지 못한 제2창고를 지날 때 동영상 시간이 5분 21초 때 캠코더 화면을 불투명 물체가 지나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카메라를 찍었던 친구는 그대로 기절하였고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그 친구에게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불투명한 물체는 제2창고에 들어갔었고 깨진 창문 사이로 희미한 미소를 띤 한 남자가 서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, 그 공장을 철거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분이 소유하고 있는 땅이긴 하지만 그 건물을 건드린 사람들은 안 좋은 일에 의해 모든 일들을 그만두었다고 합니다. 그 일곱 번째, 그 건물을 부수기 위해 한 사람이 나왔으나 그 사람은 저녁에 두 아이, 한 남자, 그리고 여자 이런 가족들이 나타나 자기와 아내와 자기 아내와 자기 자신을 목을 조르거나 압정으로 자신을 찔러 무서움과 과도한 스트레스를 참지 못하고 거기서 도망쳤다고 하였습니다. 그 이유 때문인지 아무도 건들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것 말고 더 있긴 하나 친구들이 대충 이 정도만 말한다고 하였습니다. 그렇게 괴담 이야기가 끝나고 제가 말했습니다. 야, 그건 어디나 있는 괴담이잖아. 진짜 어이없네. 그, 네 생각이지. D가 말했습니다. 왜 네가 말한 그 경험담 너 그냥 잘못 본 거겠지. 야, 너 거기서 한두 명만 당한 거 같냐? 이렇게 말하더니 이가 더 이상 못 참겠다는 듯이 말하더니 나에게 말했습니다. 야, 그럼 내가 그 공장에 귀신 들렸었던 그 선배 불러볼까? 어? 정말? 야, 그럼 한번 불러봐. 나에게는 아무 일도 없었으니 배짱 좋게 불러보라고 하였습니다. 이는 답답할 듯이 3층에 있는 3학년 선배를 불러오시더니 말하였습니다. 아, 이 형이다. 그 공장에 가서 귀신 들렸던 형이. 야, 니 뒤질래? 내가 그 이야기 하지 말랬지. 이의 말을 들은 선배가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. 나는 그 형을 말리며 이야기를 해달라고 졸라댔고 그 선배는 계속해서 하기 싫다고 하시다가 그 선배의 친구분이 오셨고 상황 설명을 다 들으시더니 선배께 그냥 말하라고 하셨고 선배는 할 수 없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선배는 저녁 12시에 친구 한 명과 같이 거리를 휘저었다. 그 폐공장을 우연히 보았다고 합니다. 그 선배는 호기심에 의해 벽이 무너져 녹슨 천장으로 막힌 데를 이리저리 둘러보았고 그러다 핸드폰을 그 사이에 집어넣어 핸드폰을 돌려가며 동영상을 찍었다고 합니다. 그 선배의 친구분이 말하였습니다. 야, 여기 졸라 무섭다. 야, 그냥 가자. 제발. 여기 뭐하러 온 건데. 왜? 재밌잖아. 뭐가 재밌어? 이렇게 무섭고 노잼인데? 에휴, 야, 그러니까 쫄보라고 놀리면 받지. 라고 하였고 그렇게 선배 친구들과 싸우다 자기가 직접 3층 방까지 둘러본다고 하였습니다.
그 선배는 2층까지 문제없이 도착했고 3층에 가자 한기가 느껴졌다고 했고 그 형은 소름이 돋아 속으로 말했다고 합니다. 어 씨발, 괜히 갔다 온다 했나? 너무 쫄린데. 아 몰라, 여기까지 왔으니 남자라면 들어갔다 와야지 하며 방문을 열었고 그 선배는 소리를 질렀다고 한다. 그 선배의 소식이 1시간 정도 없자 그 선배의 친구분들은 다른 친구들도 불러 그 선배를 찾아다녔고 가만히 앉아서 울면서 방 안에 쭈그려 있었다고 합니다. 그 선배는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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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며 미친듯이 말하였고 친구분이 뺨을 3대 정도 때리니 정신이 차리셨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선배는 방을 열고 그 다음부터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가 제가 들은 경험담과 괴담입니다. 이야기를 듣고 좀 더 탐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. 그래서 정드님께 손전등을 받고 친구 몇 명을 데리고 갈 겁니다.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